안녕하세요 여러분, 옥두입니다. 이번 영상은 유월 한 달간 앞으로 진행할 예정인 챌린지에 대해서 공지를 하고 설명을 드리는 영상이고요. 이거는 다이어트 챌린지가 아닙니다. 빠밤. Before after를 보여드릴게요. 자, before, after 이렇게 마무리를 했고요. 더 뺄까 싶기도 했는데 지친 상태이기도 하고 에스오에스 컨텐츠를 통해서 제가 구독자 여러분께 다이어트 할 때 겪었던 어려움이나 고민들을 저한테 말씀을 해달라는 부탁을 드렸었는데, 댓글을 보다 보니까 생각보다 많은 분들이 그런 강박이나 스트레스가 상상을 초월하는 경우도 많더라고요. 그래서 고민을 했어요. 현재 저에게 그리고 제 영상을 봐주시는 구독자분들에게 정말 필요한 게 뭘까? 어떤 모습을 보여드리고 어떤 걸 시도해보는 게 양질의 컨텐츠가 되는가에 대해서 많이 고민을 해봤는데요. 그게 결코 지금 제가 하고 있는 다이어트 브이로그가 아니라는 생각이 들었어요. 왜냐면 다이어트를 하는 건 어찌 됐건 간에 조금이라도 덜 먹으려 할 수밖에 없고, 내 식단에서 내 의지에서 조금이라도 벗어난 어떤 음식을 섭취하거나 행동을 했을 때 마음의 가책이나 부담이 있을 수밖에 없는데, 거기서 한 발자국 떨어져 보는 경험이 되게 중요하다고 생각하거든요. 근데 많은 분들이 한 발짝이 아니라 거기서 갑자기 막 확 그냥 막, 막 급발진, 저도 그렇고 막 폭식으로 막 갑자기 이렇게 하고 하다 보니까 악순환의 연속이 되는 것 같거든요. 참을 때는 엄청 참고 또 그렇게 인내하다가 한 번 터질 때는 확 터져가지고 적당히의 기준을 스스로 잡기가 굉장히 어렵고 오히려 불가능에 가까워지는 현상이 많이 벌어지는 것 같아요. 저 같은 경우에도 이번 다이어트 할 때 저 피자, 치킨 이런 거는 거의, 거의가 아니지, 안 먹었어요, 한 번도. 근데 빵은 진짜 막 어우. <laughs> 그래서 저를 위해 그리고 제 영상을 봐주시는 분들을 위해서 이번 챌린지를 준비하게 되었습니다.
제가 후뚜루마뚜루 시절에 홈뚜 챌린지 한 거보다 정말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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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더 신경 써서.
옥두 챌린지 Get Healthy Habit with Me에 대해서 설명을 해보도록 하겠습니다. 이 챌린지는 다이어트 때문에 식단 강박이든 운동 강박이든 모든 종류의 강박과 부작용을 겪고 계시는 모든 분들께 추천을 드리고 싶고요. 이 챌린지를 하시고 다이어트에 본격적으로 돌입하게 되시면 훨씬 더 빠르게 그리고 훨씬 더 수월하게 다이어트에 성공하실 수 있을 거라고 장담합니다. 자, 칠 계명이 있습니다. 내가 일곱 가지나 지켜야 돼? 아, 다이어트 아니야? 아니에요. 사소하지만 지켰을 때 효과가 좋고 무엇보다도 현실 가능한 것들로만 제가 정리를 해봤어요.
먼저 첫 번째, 현재 나는 다이어트 중이 아님을 인지하기. 다이어트 챌린지가 아니에요. 이거는 건강한 습관을 한 달 동안 천천히 내 몸에 익히는 과정이고, 내 건강을 돌아보고 나한테 휴식을, 나한테 힐링을, 나한테 행복을 주는 과정이기 때문에 다이어트가 주는 그런 불필요한 압박감이나 부담감에서 벗어나셨으면 좋겠어요. 먹고 싶은 거 적당히 드세요. 피자도 드시고 치킨도 드시고 떡볶이도 드시고, 대신에 우리 적당히 먹을게요. 근데 여기서 적당이라는 게 정말 찔끔 먹고 나 더 이상 먹으면 살찔 것 같아 하고 내려놓는 거 no! 일 인분에 만족하는 거. 판매되는 일 인분. 혼자 먹을 수 있으면 일 인분. 안 돼요, 안 돼요, 안 돼요. 우리는 그게 목적이 아니에요, 여러분. 건강, 건강, 건강이기 때문에 우리 일 인분만 먹고 만족하는 거. 여기서 이제 많은 분들이 질문을 주실 것 같아요. 유지어트나 그 뭐 다이어트 할 때도 그렇고 원래 적당히 먹는 게 가장 어려운 거 아니냐라고 하실 수도 있는데, 그 말도 맞지만 이게 제가 유지어트나 그런 걸 많이 해봤는데, 나 이거 먹고 내일 굶거나 내일 좀 덜 먹고 내일 운동 엄청나게 하드하게 하면은 돼 하고 그 전날 폭식을 하게 되는 경우가 많더라고요. 그 기간이 반복되면 반복될수록 살이 계속 덜 빠지는 체질로 변하는 느낌? 그리고 그런 폭식이나 입터짐의 빈도수도 그게 늘리게 되더라고요. 그래서 이번 챌린지 기간 동안에 절대로 절식하는 날이 없을 거예요. 내일도 먹을 수 있으니까 오늘은 오늘에서 만족하는 거. 이 계명은 건강하게 먹으려고 노력하기거든요. 근데 이게 이 건강이 그런 샐러드 이런 거 아니고요. 세 개로 나뉘어져 있어요. 이 다시 일, 이 다시 이, 이 다시 삼 이렇게 나뉘어져 있는데, 먼저 이 다시 일은 하루에 최소 천사백 칼로리는 섭취를 해주시는 거. 뭐 어떤 분들은 천사백 칼로리면 너무 많은 거 아니야? 라고 생각하실 수도 있고, 혹은 천사백 칼로리면 에게? 싶으실 수도 있는데 이거는 최소를 말씀드리는 거예요. 이 칼로리를 설정하게 된 계기는 다이어트를 하시는 분들이 하루에 이제 한 끼가 삼백에서 사백 정도만 드시는 분들도 있고, 오히려 그거보다 더 적으신 분들도 있고, 움직이는 거나 내가 활동하는 칼로리보다 훨씬 더 적게 섭취를 해주고 계시는 거죠. 그렇기 때문에 이번 챌린지 기간 동안에는 최소 천사백 칼로리 섭취하시는 거예요. 더 드실 분들은 더 드셔도 괜찮습니다. 대신 더 적게 먹진 않을게요. 그리고 이 다시 이는 단백질은 몸무게에서 곱하기 일 점 이에서 일 점 육 정도는 무조건 섭취해주시는 거. 우리가 살이 찌는 이유는 물론 단백질도 엄청 먹으면 찌죠. 근데 탄수화물을 엄청 먹었을 때 훨씬 더 살이 쉽게 찌기 때문에 우리는 탄수화물, 단백질 적당히 섭취할 거고, 그리고 특히 탄수화물 의존도가 높으신 분들을 위해서 단백질 섭취량을 늘림으로써 그 의존도를 조금 낮춰주는 효과를 기대를 하면서 이 두 번째 규칙을 제가 정하게 됐고요. 그리고 이 다시 삼 마지막은 우리 탄수화물, 단백질, 지방 다 골고루 섭취해 주실 건데 대신에 단당이 높은 거는 웬만하면 아침이나 점심에만 드실게요. 먹지 말라고는 얘기하지 않겠어요. 왜냐면 다이어트 챌린지가 아니기 때문에. 근데 드시고 싶다면 웬만하면 아침이나 점심에 드셔서 야식으로는 드시지 않게끔 제가 추천을 드리겠습니다. 세 번째는 우리 입 터짐을 방지할 수 있는 습관 하나 가져갈게요. 세 번째는 마지막 끼니가 끝나자마자 바로 양치해 주시는 것. 야식 진짜 위험한 거 아시죠, 여러분?
야식은 안, 음, 야식은 정말 너무 좋은데.
저녁에 운동이 끝나지 않은 이상 야식은 웬만하면 건강을 위해서 최대한 내려놓을 거니까 마지막 끼니 저녁 드시고 나서 바로 이를 닦아주시면서 우리 그 입 터짐을 방지해볼게요. 왜냐면 저녁에 입 터져버리면 답도 없어요. 음. 그리고 네 번째는 물은 하루에 이 리터 마셔주실 거고요. 물 마시는 게 너무 힘들어요 하시면 일단은 너무 무리해서 이 리터 채우려고 하시지 마시고 처음에는 일 리터씩 마시고 조금씩 조금씩 늘려서 이 리터까지 마셔보시는 걸로 하시고 가급적 미지근한 물 섭취를 권장하고요. 공복에 아침에 일어나자마자 한 컵은 진짜 꼭 지켜주실게요. 저 같은 경우에는 그냥 맹물을 많이 마시기도 하지만 애플사이다 식초를 타서 마시는 것도 있고요. 하루에 세 잔 정도? 그리고 보이차 같은 경우에도 배변 활동에 굉장히 좋아가지고 보이차도 추천하고 싶어요. 다섯 번째, 일어나서 혹은 자기 전에 림프 마사지 그리고 엘자 다리 꼭 해주기. 이거는 건강을 위해서도 좋은 습관이지만 진짜 몸에 그런 붓기나 이런 거 빼는 거에도 굉장히 좋은 습관이거든요. 제가 원래 림프 마사지를 일도 안 했어요. 일도 안 했는데 이번 다이어트를 통해서 림프 마사지를 시도하면서 뭔가 이게 사실 그래요. 기분 탓인지도 모르겠어요. 근데 뭔가 좀 훨씬 더 괜찮은 것 같거든요. 그래서 제가 요런 거 방망이를 사가지고 뭐 이렇게 두드리고 이렇게 그냥 티비 보면서 이렇게 두드려 주거든요. 이렇게. 근데 괜찮아요. 그러니까 하루에 삼 분에서 오 분 정도는 림프 마사지 할 시간 없지 않아요. 무조건 있어요. 그러니까 림프 마사지 하시고 자기 전에는 엘자 다리, 유튜브 영상 이런 거 보면서 엘자 다리 하기 솔직히 굉장히 편하잖아요. 그러니까 엘자 다리 하면서 우리 다리의 붓기나 그런 순환 같은 경우도 신경을 써줄게요. 여섯 번째, 매일 조금이라도 운동하기. 이거 정말 여러분 다이어트 챌린지가 아니기 때문에 하루에 몇 분 운동해라, 하루에 어떤 운동을 어떻게 해라 까지는 저는 권장하는 바는 없어요. 대신에 하루에 산책 조금이라도 혹은 뭐 그냥 가벼운 유산소, 공복 유산소, 뭐 홈트라도, 뭐 웨이트라도, 필라테스라도 뭐라도 취미처럼 운동을 가져가 보는 습관을 들여주시는 걸 진짜 추천하거든요.
알아요. 이게 사실 운동이 처음 안 하시는 분들이 막 하려고 하면은 되게 진입장벽이 높은 것 같고 실제로 높을 수도 있고, 그리고 운동은 힘든 거라는 인식 때문에 정말 시도하는 그 마음가짐을 먹는 것 자체가 힘든 거 알지만 운동의 매력은 한번 그렇게 눈 질끈 감고 시작하잖아요? 없이는 안 돼요. 운동으로 얻을 수 있는 게 이게 매력이 또 있거든요. 그러니까 저 믿고 한 번씩 이제 해보실게요. 운동. 누구 좋으라고 운동 안 합니까, 여러분? 이게 그래요, 여러분.
저는 사실 이제 장수, 오래 살겠다라는 목표는 그렇게 없거든요. 저는 단수해도 돼요. 근데 제가 제일 무서운 건 유병장수, 아프면서 오래 사는 거 진짜 무섭거든요. 여러분, 우리 단수하더라도 무병해야 되고 장수하더라도 무병해야 돼요. 근데 단수와 장수 무병하려면 운동해야 돼요. 운동 없이는 그거 안 돼요. 그러니까 여러분, 이번 챌린지를 통해서 꼭, 꼭 운동, 그냥 뭐든 괜찮으니까 가벼운 것부터라도 시작을 해보시는 거 진짜 진짜 추천드릴게요.
그래서 제가 챌린지 기간 동안에 뭐 추천하는 홈트나 이런 것도 인스타그램이나 영상을 통해서 많이 보여드릴 테니까 홈트도 해보시고 뭐 웨이트 하시는 분들은 웨이트도 하시고 네, 뭐든지 다 괜찮습니다. 대신에 운동은 꼭 매일 조금씩이라도 하기. 마지막 일곱 번째는 외적으로 나한테 이 기간 동안 엄청난 대단한 변화가 있을 것이다 라는 거는 애초에 기대하지 않는 게 마지막 일곱 번째 지켜주셔야 할 겁니다. 한 달이라는 기간 동안 이 모든 걸 다 지켰을 때 내 몸에서 막 지방이 뚝뚝 떨어져 나갈 거고 그런 식으로 기대를 아예 안 할게요. 왜냐면 그런 기대가 한번 딱 얹어지는 순간 부담감도 함께 올라가서 결국은 그냥 또 다이어트 하는 게 되거든요. 근데 이 챌린지는 다이어트 챌린지가 아니라 정말 습관을 들이는 데 집중을 해보고 나한테 힐링, 나한테 휴식을 주는 단계이기 때문에 그런 외적인 변화에 대한 기대감도 잠시는 접어둘게요. 대신에 저는 장담하건대 이 한 달 동안에 외적인 변화가 그렇게 대단하지 않을 수 있지만 내적으로 내 안정감이나 내 심리나 이런 것들은 확연하게 좋아질 거라고 저는 생각해요. 그래서 인스타그램을 통해서 챌린지에 어떻게 참여를 하냐? 글이나 사진이나 뭐든 다 괜찮아요. 운동을 하시는 뭐 사진, 영상 다 괜찮고 식단을 하시는 사진, 영상 다 괜찮아요. 대신에 필수로 진행을 해주셔야 될 게 있는데요. 어떤 기록을 남기셔도 상관이 없지만은 필수는 제가 어떻게 진행하고 계시는지 볼 수 있도록 제 계정을 태그해주시고 샵 옥두챌 언더바 지에이치더블유엠 그리고 밑에는 칠 계명을 제가 더보기란에 기입을 해둘 거예요. 댓글이랑. 그러면 그 복붙하셔서 그거 같이 함께 올려주실게요. 그 밑에 일곱 가지나 되기 때문에 한 번 보고 어, 나 다 외웠어, 나 다 할 수 있어 하시면은 실천하기가 좀 어려울 것 같아요. 그렇기 때문에 모든 게시글에 이제 제 칠 계명 이렇게 달아주실게요. 그리고 아, 저 유월 일일부터 못했는데 저 유월 칠일부터 해도 되나요? 다 상관없어요. 그냥 유월 한 달 동안 챌린지 계속 오픈한 상태일 거고, 최대한 뭐 하루 놨더라도 그냥 그 다음날 다시 또 올려주셔도 되고, 대신에 중도 하차는 안 됩니다. 이거 다이어트 챌린지 아니기 때문에 중도 하차란 없어요. 이거 유월 한 달 동안을 스타트로 끊었지만은 계속해서 가져가면 훨씬 더 좋은 습관으로만 구성했기 때문에 우리 중도 하차는 하지 않을게요. 이 한 달 기간 동안 감량이 되시는 분들도 있을 거예요. 뭐 평소에 정말 everyday cheating day wow 하셨던 분들은 오히려 감량이 되실 수도 있고, 다이어트를 하시는 분들은 어, 잠깐 체중이 오르나 혹은 유지가 되나 싶으실 수도 있을 거예요. 근데 우리 마지막 일곱 번째 규칙에서도 말씀드렸지만 대단한 외적인 변화가 있을 것이란 기대 잠시 접어두기로 했잖아요. 우리 지방을 빼야 돼, 근육을 붙여야 돼 하는 그런 모든 그런 압박감이나 덜 먹어야 돼 하는 그런 부담감 조급도 잠시 버려두고, 정말 이천이십이 년 십이 개월 중에 벌써 반 정도 다 됐잖아요. 한 번쯤은 쾅 쉬어주고 조금 더 달려나가기 위해서 잠깐은 브레이크를 밟는 순간도 필요한 법이니까요. 이번 한 달 동안 정말 불안하시더라도 도전해보시고, 은근히 어려울 것 같은데 하더라도 도전해보시고, 저도 함께 할 거니까요, 여러분. 우리 함께 해서 탈다이어트 대신에 건강하게 하는 걸 목표로 열심히 달려보면 좋겠습니다. 오늘 영상도 끝까지 봐주신 여러분들께 진심으로 감사드리고요. 우리 다음 영상에서 또 만나요. 안녕! 아, 설명이 부족했던 부분이나 이런 것들은 더보기란에 훨씬 더 자세하게 기입해 놓겠습니다.